가수 아이유 27가 난데 없는 부동산 투기설로 홍역을 앓고 있다. 소속사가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반박문을 내고 법적 대응이라는 초강수까지 던졌지만 아직까지 일부 대중들은 반신반의한 눈길로 아이유를 바라보고 있다. 이 논란과 관련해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제기되면서 8일 현재 총 2만 5천여 명이 참여한 상황이다. 지난해 2월 아이유가 구입한 경기도 과천의 한 건물과 토지를 둘러싼 하루 동안의 논란들을 일요신문이 짚어봤다. 가수 아이유가 난데 없는 부동산 투기 논란에 휘말렸다. 아이유의 부동산 논란이 불거진 것은 지난 7일이다. 경제 매체 스카이데일리는 이날 아이유와 함께 노홍철, 소녀시대 윤아 등 연예인의 부동산 투자 기사를 연달아 게재했다. 특히 아이유는 허진수 GS칼텍스 GS에너지 의장과 육현표 S1 사장 등 쟁쟁한 인물들과 함께 횡재를 본 부동산 보유자 리스트에 올라 눈길을 끌었다. 이들은 GTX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노선 인근 부동산 보유자들로 3기 신도시와 GTX 개발 사업 등의 호재로 막대한 이득을 보게 됐다고 했다. 이 매체는 이 가운데 아이유가 지난해 2월 46억 원에 매입한 경기도 과천시 과천동의 부동산 시세가 고작 1년여 만에 23억 원이 올랐고 총 69억 원의 가치를 지녀 단연 가장 높은 시세 차익을 올렸다고 주장했다. 그저 그런 연예인 투자 소식으로 묻힐 뻔한 이 기사가 갑자기 조명을 받게 된 것은 한 아이유 팬의 덕이었다. 아이유는 가수인 본업도 잘하고 재테크도 잘한다고 자신의 가수를 홍보하려던 목적에서 올린 기사가 이상한 방향을 타기 시작했던 것이다. 네티즌들은 아이유가 부동산 가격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GTX 노선 인근의 부동산을 구입한 점, 해당 부동산의 인근 지역 그린벨트가 해제됐다는 점 등의 이유를 들어 아이유가 부동산 투기를 했다고 주장했다. GTX 개발 사업으로 부동산 시세가 상승할 것을 미리 알고 구입한 게 아니냐는 것이다. 이들은 논밭과 비닐하우스 밖에 없는 과천동의 한 개발 지역 사진을 아이유가 구입한 부동산이 위치한 곳이라는 설명과 함께 게시하는가 하면 토지 상승세를 노리고 빈 사무실을 임대해 마치 사용하고 있는 척하고 있다는 의혹을 기정사실화하기도 했다. 부동산 투기꾼들이 투기 목적으로 구입한 토지를 노는 땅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 명목상으로만 문을 열고 있는 빈 가게나 사무실 등과 같다는 것이다. 이러한 논란에 대해 아이유의 소속사인 카카오엠 측은 이례적으로 신속한 대응에 나섰다. 아이유가 구입한 건물의 내부 사진까지 공개하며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반박했다. 소속사에 따르면 아이유가 구입한 건물은 경기도 과천시 과천동의 한 전원주택단지 내 위치한 3층 규모의 사무실이다. 서울 방배동의 본가와 자동차로 15분 거리인 이 건물이 아이유 어머니의 액세서리 판매점과 아이유의 개인 작업실 등으로 실제 사용되고 있다며 이른바 빈 건물 논란을 정면 반박했다. 아이유는 이 건물을 평당 약 2,200만 원을 주고 거래한 것으로 알려졌다. 부동산 관계자들은 이 가격에 대해 같은 지역 비슷한 규모의 다른 부동산과 큰 차이가 없으며 앞으로 가파른 상승세가 확실하게 보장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했다. 이들은 아이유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도 투기를 목적으로 했다면 단기 시세 차익을 노렸을 텐데 지금 이곳은 연예인이 투기할 정도로 차익이 나는 지역이라 보기 어렵다.
앞으로의 상승세도 정확히 몇 억이다, 몇십억이다라고 점치기 어렵다라고 설명했다. 아이유의 소속사 카카오엠에서 공개한 아이유의 과천 건물 내부 사진. 카카오엠 제공. 아이유의 건물은 그린벨트 구역 안에 있어 개발이 제한돼 있다. 지난해 12월 과천이 3기 신도시에 포함되면서 그린벨트 개발과 관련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아이유의 건물까지 이에 따른 수혜 가능성을 논할 시기는 아닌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더욱이 2018년 2월부터 1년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세 차익이 23억 원에 이른다는 것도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부분이란 게 부동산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이와 관련해 카카오엠 측은 애초에 그 지역은 거래 자체가 되는 지역이 아니다라며 인터넷 커뮤니티에 떠도는 부지 사진이나 아이유가 부동산을 구입하고 나자마자 그린벨트 지역이 해제됐다는 이야기도 전부 사실과 다르다. 현재 건물에 대한 매매 계획이 없으므로 투기 관련 루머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일축했다. 매매 계획이 없어 건물의 매각 가격에 대해서도 알아본 바가 없고 지적됐던 23억의 시세 차익도 추측에 불과한 추정가일 뿐 전혀 확인되지 않은 사안이라고 덧붙였다. 다만 아이유가 건물을 구입하고 나서 해당 지역이 3기 신도시와 GTX 노선 개발로 인해 부동산 업자들의 관심 지역으로 부상한 것은 맞다. 실제로 2017년 과천동 그린벨트 지역 토지 실거래가가 3.3제곱미터당 225만 5천원에서 GTX 노선과 신도시 개발 등 정보가 공개되던 지난해 11월 기준 267만 7천원으로 20%가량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처럼 구입 시기로부터 약 7개월 만에 투자 호재 가능성이 연이어 제기되면서 미리 신도시 개발 관련 정보를 듣고 건물을 구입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던 것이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앞서 부동산 투기 건으로 문제가 됐던 연예인들이 유사한 주장을 펼치며 논란을 피해가려 한 사례가 있어서 대중들이 더욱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는 것 같다라며 다행히 소속사와 아이유의 발빠른 대응으로 논란은 다소 사그라졌지만 이후 해당 건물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또 한 번 잡음이 일지 않을까 우려스럽다고 염려했다. 한편 카카오엠은 아이유와 관련한 투기 루머, 악의성 게시글 등을 취합해 허위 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등 혐의로 강경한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다. 아이유 투기 의혹 근거 없어 꼭 사과받겠다. 이유는 8일 오후 SNS에 최근 불거진 투기 의혹에 대해 전부 사실이 아니라며 제 커리어를 걸고 조금의 거짓도 없음을 맹세한다고 밝혔다. 그는 의혹 제기에 대해 명백한 근거를 보여달라면서 초조해지거나 지치지 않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 꼭 사과받겠다고 강조했다. 아이유는 지난해 1월 경기도 과천시 과천동에 46억 원을 들여 해당 건물 토지를 매입했다. 한 매체는 전일 7일 정부가 추진 중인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GTX 사업으로 인해 이 건물 토지의 시세가 23억 원 상승한 69억 원까지 상승했다고 보도했고 일각에서 투기 의혹으로 확대시켰다.
아이유 측은 이데일리에 아이유가 해당 건물을 매입한 목적은 본인이 활용하기 위한 것이지 시세 차익을 노린 게 아니다라며 투기 의혹에 어이없어 했다. 이 관계자는 아이유는 해당 건물에 음악 작업을 위한 4에서 5개의 부스를 갖추고 가능성 있는 후배 뮤지션들에게 작업 공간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나머지 공간은 개인 사업을 하는 어머니의 사무실 등으로 활용하고 있다며 단기간에 매매를 할 계획은 없다고 설명했다. 이하 아이유가 SNS에 게재한 해명문 전문이다. 23억 차익, 투기를 목적으로 한 부당한 정보 획득. 전부 사실이 아닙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값지고 소중한 저의 커리어를 걸고 이에 조금의 거짓도 없음을 맹세합니다. 오래오래 머무르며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실천하기 위해 결정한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가 부당 정보를 얻어 부당한 이익을 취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투기를 했다고 주장하는 분들은 명백한 근거를 보여주세요. 본인의 의심이 한 사람의 가치관과 행동을 완전히 부정해버릴 만큼의 확신이라면 타당히 비판하기 위해 그 정도 노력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초조해지거나 지치지 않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 꼭 사과받겠습니다. 덧붙여 어제 공개한 대로 해당 건물에는 저뿐 아닌 많은 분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취재진들께서는 그분들과 동네 주민분들의 사생활은 부디 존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